목자이신 예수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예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한 가지 질문을 하시죠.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십니다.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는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 불신앙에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한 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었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가 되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사탄의 속박 아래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 흑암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빛 되신 예수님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누리고 있는가? 하나님은 그것을 질문하고 계시죠. 자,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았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더 이상 어둠 가운데 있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러면 여기에서 질문이, 나는 어떤 나죠? 구원받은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는가? 그것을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을 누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예수님은 분명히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모든 문제를 끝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있다는 거죠. 그죠? 근데 그 문제조차도 예수님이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문제를 문제 삼지 않으면 우리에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죠? 마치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끌려갔어요.
그죠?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끌려갔는데 요셉은 그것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노예라는 문제를 문제 삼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셉에게서의 그 노예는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런데 정말 많은 성도들이 분명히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있는 문제들을 문제 삼고 있어요. 문제 삼는다라는 증거가 그 문제 때문에 염려, 걱정, 근심하고 있고, 그 문제 때문에 낙심하고 있고, 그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뭔가 대책을 세우거나 인본주의 쓰거나, 그렇다는 것은 내가 여전히 그 문제를 문제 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할지라도 내가 문제 삼으면 우리에게는 문제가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다 끝내셨기 때문에 나도 끝내야 됩니다. 그죠? 예수님이 하신 그 모든 사역이 부족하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태도와 자세와 우리의 접근이 하나님이 하신 일, 정말 예수님께서 이루신 모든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성경에서 가리키고 있는 예수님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고 사탄을 이기시는 왕 되시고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문제가 진짜 끝났냐고요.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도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함께 해야 됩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라고 했을 때 나만의 그 비밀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성경을 읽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강단의 말씀을 계속 듣고 <clears throat> 읽고 묵상하고 포럼하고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은 특히 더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 가운데도 있죠. 어머니가 읽으면 눈물 많이 흘린 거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죠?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며 믿음을 통해서 구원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죠? 믿음과 회개와 믿음은 동전의 양면 같다라고 하셨어요. 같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예수를 믿어야 되죠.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회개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죠? 믿음이 없는 회개는 절망과 율법주의에 빠지게 되고, 반대로 회개 없는 믿음은 값싼 은혜와 자기 기만에 빠져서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자기의 죄성을 따라 살게 만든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함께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것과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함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자라나기를 바라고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통해서 날마다 매 순간마다 여러분들이 회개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회개라는 것이 아, 내가 잘못됐구나, 내가 틀렸구나, 물론 맞죠. 근데 회개의 결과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설 수 있고, 회개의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회개의 축복을 누려야 되겠죠. 그죠? 자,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신 것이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모든 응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삯꾼과 같은 거짓 목자들이 우리에게 너무 있다는 거예요. 자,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러면 삯꾼은요, 그 양들을 끝까지 돌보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 양을 버린다고 했어요. 그 결과 이리가 왔을 때 양에게서 가장 중요한 생명을 빼앗게 되는 거죠. 우리에게 여전히 삯꾼과 같은 거짓 목자가 어디에 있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삯꾼이 됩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일하는데 돈을 많이 벌어. 그런데 그 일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그 돈을 많이 벌게 하는 그 일은 나에게 삯꾼이 됩니다. 그죠? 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빼앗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삯꾼에 속기 쉬운 이유가 뭐라고요? 이것도 응답이 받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일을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버는 응답을 누리게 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는요, 기준이 응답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죠? 우리에게서의 기준이 응답이 된다면 우리는 자꾸 그 응답 따라가게 된다는 거죠. 응답이 없으면 낙심해요. 응답 따라가다 보면 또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놓치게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서 기준은 무엇이 되어야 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하시는 거죠. 그죠? 그리고 자, 삯꾼이 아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바치냐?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리셨던 것은 구약으로부터 예언된 말씀이 성취된 것이죠. 그 결과 예수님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도 선하시며 또한 아름다우시고 모든 것에 완벽하신 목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을 어떻게 닮아갑니까? 예수님도 목숨을 버리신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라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우리는 따라가야 됩니다. 그죠? 자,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의 주권을 가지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억지로 그렇게 죽으신 게 아니고요. 예수님은 능동적으로 자발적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억지로 수동적으로 끌려다니는 신앙생활이 돼서는 안 되고 우리도 능동적이고 자발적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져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응답이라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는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그죠? 내가 억지로 <laughs> 내가 수동적으로 끌려다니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다. 예수님 알고 계세요.
그러면 문제되지 않아요. 왜? 예수님이 나를 말씀을 통해서 변화시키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예수님이 알고 있는 것은 문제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안다라는 것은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서로 아는 것, 서로 그렇게 함께하면서 정말 풍성한 사랑의 사귐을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로 끊을 수 없는 예수님과의 연합의 축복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연합의 축복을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내가 있는 현장에서 교회의 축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가운데 나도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거든요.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연합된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면 내가 혼자 있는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은 우리를 교회로 세우시고 나를 내가 있는 현장에서 전 우주적인 교회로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면 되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가까이 하고 이것을 가장 방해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주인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경험대로, 내 기준대로. 그 기준이 정말 말씀의 기준이 아닌 다른 것들이라면 그것을 다 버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청년이 예수님한테 나와서 질문을 합니다. 마태복음 19장에 있는데, 예수님, 내가 무엇을 해야만, 어떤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뭘 선한 것을 물어보냐? 선한 건 오직 한 분밖에 안 계신다. 계명을 지켜라. 그럼 어떤 계명을 지킵니까? 뭐 이것저것 다 말씀하시죠. 근데 내가 이것을 다 지켰습니다. 무엇이 부족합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그때 하시는 말씀이 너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버릴 수 있어야 돼요. 누구에게 천국이 허락되었냐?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버리는 자에게만 천국이 허락됩니다. 왜? 이런 것들을 다 버려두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하셨거든요. 그 얘기는 마태복음 6장 24절에도 나오지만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인은 두 주인이 아니라 오직 한 주인밖에 없는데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주인 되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뭐라고 하냐? 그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날마다 회개하고 하나님만 믿는 믿음만 가지고 우리는 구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주인 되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방해하는 도대체 뭐가 나한테 주인 되어져 있는가? 말씀을 순종하는 것에 방해하는 도대체 나에게 어떤 주인 된 것이 있는가? 사도 바울이 누차 말씀하시죠. 아내들이여 네 남편에게 주께 하듯 복종하라. 도대체 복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나의 주인이 있는가를 한번 돌이켜봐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말씀 묵상하면서 들으면서 우리 인도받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주 강단 말씀 선한 목자이신 예수라는 그 말씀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에 순종하실 것입니까? 저는 한 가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이것 한 가지 저는 순종할 생각입니다. 어떻게 가까이 하냐? 성경을 읽으면 돼요. 말씀을 들으면 돼요. 시간이 없다. 그러면 강단 말씀을 한 단어, 한 문장으로 요약해서 그 말씀 가지고 딱 1분만이라도 우리가 묵상하면 됩니다. 우리의 24시간이 다 하나님의 시간이죠. 그 시간, 하나님의 것은 우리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돼요. 그런데 24시 전체를 다 드릴 수 없으니까 그 가운데 1분만이라도 하나님께 드리자. <clears throat> 그것이 우리에게 정시 예배, 정시 기도 뭐라도 상관이 없어요. 1분의 그 시간 동안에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하겠다. 그 시간이 오후 7시가 된다면 우리의 하루의 시작은 그 오후 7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죠? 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인이니까. 근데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 시간으로 나의 모든 하루를 다 시작하겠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정도로 정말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의 모든 축복을 우리로 누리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모든 응답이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